주엽앱테크 주엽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키움증권 장외채권 쿠폰 만원짜리 이벤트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번 영상을 남겨드렸는데 혹시 안 하신 분 계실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로 한번 녹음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신버전입니다. 신버전. 구버전이랑 뭐 비슷하니까 해볼게요. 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하시고요. 키움증권 뭐 계좌가 많이 있으니까 뭐 있으신 분들은 바로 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메뉴로 들어가시면 여기 이벤트 있습니다. 이벤트 우측 상단에 이벤트 들어가 볼게요. 하신 분들은 넘기시면 되고, 계좌 있으신 분 안 하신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뭐 이벤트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채권 투자 처음이면 만원 드림, 무조건 만원 드림입니다. 시월 육일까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장외 채권 신규 고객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채권 매수 시 사용할 수 있는 만원 쿠폰을 준다고 하니까 유효기간은 시월 육일까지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벤트 신청하기 바로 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미 참여했으니까 없고요. 참여 바로 하시면 만원 쿠폰이 바로 들어오니까 그걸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매 금융상품, 예, 금융상품에 들어왔습니다. 약간은 장내가 아니고 장외 채권이잖아요. 장외 채권으로 매수하면 됩니다. 자, 들어가고 저 같은 경우에 만기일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예, 만기일 끝나는 대로 나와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 요거 아니면 요거를 그냥 매수하면 됩니다. 만 원 넘는 걸로, 만 원 안 넘는 거는 못 쓰니까 만 원 넘는 걸로 해서 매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뭐 주문 방법 나와 있고요. 굳이 뭐 예약 주문하실 필요 없고 내일 영업일 때, 내일 영업일 때 쓰시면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장외채권으로 매수를 했는데 매도하고 싶다 그러면 다시 금융상품으로 들어옵니다. 매도할 때는 장내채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장, 잔고 있어, 잔고. 예, 잔고 있으면 여기 들어가셔서, 예, 만기가 일월 육일인데 그 전에 매도를 할 수 있거든요. 장내로 들어가서 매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만원 쿠폰 바로 쓰셔서, 예, 만기일 전에 매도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매도는 나중 일이고 일단 쿠폰을 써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쿠폰 써서 꼭 매수를 꼭 하시고 나중에 매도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키움증권 채권 쿠폰 이벤트 간단하게 살펴봤고 시월 육일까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겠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